공포회피끼리, 공포회피끼리 연애한 사람은 없습니다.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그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공포회피 분들은 애초에 잘 그 행동을 먼저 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백 자체가 성, 성립하지 않아요. 고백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공포회피 같은 분들은 고백 자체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연애가 거의 없다가 아니라 아예 없습니다. 실제로는. 근데 공포 회피형 중에서 이제 발전해가지고 안정형으로 둘 중 한 명이 된 상태에서 만나는 경우는 있죠. 시간이 지나면 회피형 분들도 자신의 능력이 쌓여서 회피가 결국에는 외부의 환경으로부터 회피이기 때문에 자신의 내적 능력이 쌓여서 외부적인 이제 환경에서 회피를 안 하게 되면은 안정형이 되는데 둘 중 한 명이 안정형이 돼가지고 회피형이랑 연애하는 경우는 많다. 근데 이제 회피형인 상태로 둘이서 연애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애초에 성립되지가 않아요. 뭐다? 회피형은 도망치는 거고 도망치는 것은 행동을 안 하는 걸로 대부분 나타나요. 답, 잠수를 하는 게 아니라, 다시 말씀드릴게요. 회피형들은 잠수를 하는 게 아니라 연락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연락으로부터 도피하는 게 잠수가 아니에요. 잠수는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로 물에 뛰어들어가지고 뭔가 무슨 뭐 적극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현재 있던 연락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도망치는 것. 그런 식으로 바라보면 회피형의 모든 행동과 심리가 이해가 됩니다.